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양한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최신 근황이 또 포착이 됐습니다. 영상까지 지금 또 굉장히 화제인데요. 이 소식과 또 그 이외에도 다양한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반가운 소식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지금 CGV 예매 차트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언론은 임영웅 못하는 게 뭐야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할리우드 신작 제낀 거죠. CGV 예매 이제 메인 차트인데 보면은 예매 차트 있죠. 1위 임영웅 I'm Hero The Final 디데이 14일 남았고요. 지금 점유율이 약 14.6%입니다. 2위 같은 경우는요, 행복한 나라예요. 무슨 암살 사건 재판, 스케일이 좀 크고 돈이 좀 많이 들어간 좀 그런 영화인데요. 지금 임영웅님이 제꼈습니다. 아, 퍼센테이지가 얼마 차이나지 않습니다. 이거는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이제 오락 영화고요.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 콘서트 영화죠. 그래서 굉장히 불리한데도 지금 이렇게 1위를 차지를 한 거죠. 그래서 지금 1위에 오르면서 임영웅 열풍을 예고를 하고 있다 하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오전 10시부터 예매를 오픈을 했는데 오후 6시 기준 당일 사전 예매량 54,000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와, 영웅시대 엄청납니다. 그래서 지금 1위에 이렇게 올랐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이렇게 또 활짝 웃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보세요. 나오죠. 이성균, 조정석 이런 탑 배우들이 지금 행복한 나라 나오는데 이거 제낀 겁니다. 그래서 임영웅의 실황 전작인 I'm Hero The Final이 개봉 3일 만에 전체 1위를 이제 오른 이후에 약 25만 명을 동원을 했는데, 이번 이제 영화 같은 경우는 1년 만에 더욱더 스케일이 커진 임영웅의 저력이 기대가 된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또 예비 관객들의 사전 기대 지수 CGV pre-egg 지수 98%입니다. 요거. 이 egg가 98%, 이 행복한 나라는 egg가 95%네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흥행이 귀추가 주목된다. 이 전작인 I'm Hero The Final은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출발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톱스타 뉴스 같은 경우는요, 이제 우분투를 외쳐라라고 또 말을 하고 있어요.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초심, 열심, 뒷심이 필요한데 임영웅 꿈을 이룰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처음 가수가 되었을 때 대표님과 함께 신정원 대표님이죠. 우리 노래를 들어주시는 분들께 위로가 되고 감동을 드릴 수 있고 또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자 합니다 하면서 초심을 다짐을 했고 지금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또 춤이 날로 늘고 있고 임영웅의 뒷심의 한계는 아무도 알 수가 없다. 지금보다 더 놀라운 뒷힘으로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에 파란을 일으킬 슈퍼스타가 될 수 있는 묵직한 힘을 갖고 있다라고 또 언급하고 있네요. 네, 세계로 가야죠. 네. 하고 영화 소개 또 한번 쭉 하고 있고요. 사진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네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I'm Hero The Final, 마지막으로 스타디움 영화 좀 소개를 하고 있는 또 그런 상황입니다. 또 장민호님이 아티스트 임영웅을 언급을 했습니다. 신규 예능입니다. 2장 1절이라는 이제 예능인데요. 장민호님이 MC예요. 명동과 북촌을 방문해서 열사들의 터를 보면서 광복의 의미를 되찾는 건데요. 이날 이제 막 지나가다가 장성규가 저는 임영웅밖에 못 봤습니다 하고 빠른 포기를 했어요. 장민호가 은행 앞에서 뭔가 본 것 같아요 하면서 기억을 더듬습니다. 제가 말했죠. 분명히 하나은행 건물이 보인다. 맞네요. 하나은행 본점인 것 같아요. 여기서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 큰 광고 보고 장성규가 언급한 거고, 장민호님도 제작진에게 이 정도면 노림수 아니냐, 뭐 이렇게 뭐 홍보 이렇게 하냐, 뭐 이렇게 또 언급을 한 거죠. 광복절을 맞이해서 굉장히 좋은 방송에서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등장을 했고 언급이 됐습니다. 또 이렇게 지금 영상이 올라왔죠. 임영웅 공식 이제 인스타그램에 올라왔는데요. 오픈 예매 오픈 소개하고 있고요. 또 매주마다 이제 이벤트가 있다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지금 궁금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 예매를 하는 분들을 위해서 또 팬분이 또 이렇게 올렸습니다. 같이 볼게요. CGV 아이맥스 스크린 비교 지금 한 거예요. 보면은 용산 아이파크몰 제일 크죠. 지금 우리나라 통틀어서 제일 큰 것 같습니다. 그쵸? 여기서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이 무대 인사를 하죠. 천호 크고요. 울산, 뭐 판교, 왕십리 쭉 나옵니다. 웬만하면 용산에서 보는 게 제일 베스트 같아요. 현장의 분위기를 좀 그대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음향 같은 경우는 이제 용산보다 조금 더 늦게 지어진, 그러니까 최신 상영관이 뭐 왕십리 이런 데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각자 이제 기호에 맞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벌써 막 이렇게 예매 인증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분 아이맥스 했네요. 수요일 날 이렇게 인증을 해서 또 올리고 있고 공유하고 있고요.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8월 13일이죠. 화요일 날 또 이렇게 돈가스 팔고 몸을 팔고 이자와라는 곳에 또 방문을 했습니다. 지금 단골이에요. 단골 이쯤 되면 보면 to 이자와 하트, 임영웅, 건행, JMT 하트 나와 있죠. 2024년도 8월 13일 나와 있습니다. 사인하는 모습 찍었어요. 얼굴은 안 나오게 이렇게 또 찍었습니다.
에어컨 딱 붙잡고 <laughs> 열심히 또 하는 모습이네요. 이렇게 보이시죠? 크게 보면은요, 이렇게 이자와 임영웅 건행 7월 17일, 한 달에 한 번은 가는 것 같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은. 이렇게 엄청 많죠. 벌써 사인이 지금 4개네요. 갈 때마다 사인을 부탁했다기보다는 이렇게 상황이 되면은 부탁한 것 같은데 자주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주 가신대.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아, 영웅님이 규카츠를 좋아하나 보다, 이쁜 손글씨다, 사인이 몇 개야, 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시죠? 홍대 이자와 여기입니다. 여기 규카츠가 유명하네요. 이렇게 이자와 홍대점, 마포구 와우산로 29 막일 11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뉴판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1인분 정식, 더블 정식. 아, 가격이 되게 저렴하네요. 그쵸? 요즘에는 이렇게 안 나와도 되게 비싼데. 이렇게 오픈 시간 11시입니다. 아마 영웅님이 막 사람 많은 시간에는 안 갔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영상 보면은요, 밖에가 밤이죠, 밤. 저녁에는 보통 돈가스를 많이 먹나요? 점심에 좀 많이 먹지 않나요? 그쵸? 그래서 좀 이렇게 사람 없는 시간에 간 게 아닌가 또, 아니면 뭐 그냥 발걸음이 맞으면 가겠죠. 이렇게 팝니다. 세트 메뉴 쫙 있죠. 뭐 규카츠도 팔고요, 스테이키동, 덮밥 요런 거 다 팔고요. 가게가 넓지 않아요. 아담합니다. 요렇게. 근데 뭐 영인 모자 쓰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신경 쓰고 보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대학생 친구들, 이렇게 어린 친구들은 임영웅인지 모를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죠. 여기 올려가지고 쭉 구워 먹는 거예요. 이렇게. 와, 정말 두툼하고 양도 푸짐하네요. 이렇게. 아마 아티스트 임영웅님도 이걸 먹지 않았을까 생각을 또 해봅니다. 소고기에 좀 이렇게 튀김가루를 입혀가지고 이렇게 직접 구워 먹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불판에다가 이렇게 하나하나 올려가지고 기호에 맞게 구워서 깔끔하게 먹는 이제 그런 돈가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불판에 구워서 와사비인가요? 이렇게 정말 최신 근황입니다. 홍대에 날 잡고 진짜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한 번은 아티스트 임영웅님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또 이렇게 최신 근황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